뒤로 빠졌다. 하나 또 기절.
어.
둘 기절. 다 컷, 다 컷.
<clears throat> 아, 이 뒤만 줄줄 따라다닐걸.
그러니까 그 죽고 나서 하는 후회는 뭐다? 어, 필요 없다. <laughs> Hi요.
What's up?
What's up, bro?
Let's get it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레벨을 한번 보자. Oh, shit, fuck.
바로 내리시죠.
아니야, 아니야. 바로 내리기보다는 우리 좀 멀리 가자고. 멀리 가야 돼.
오케이.
비행기에서 좀 멀어져야 해. 우리 내가 이에스씨를 누른 결과 이에스씨를 눌렀는데 레벨 육십일이 핑을 찍는다.
여기까지 가자고요?
그 좋지 않은 느낌이야. 닥스. 닥스 좋아요.
아,
핑 찍으려면 기본 이백 레벨은 넘기고 핑 찍으세요.
예.
아시겠죠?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 근데 우리 삼, 사 번님은 듀오인가?
아닌데요?
아니면 그냥 사 번님은 그냥 마이크를 안 하는 건가? 이 랜덤 스쿼드에서?
화이팅!
오케이.
왼쪽에 한 팀이요.
우리 여기 짤파, 짤파 내려서 잠글게요.
오는데요?
바로 내려서 그냥 잠가버릴게요.
있어요.
어? 내리네, 짤파를. 개놈의 새끼가. 우리 그럼 들어가요. 내렸구나.
에? 뭐야?
예, 예, 여기 능선에 내렸어. 나 지금 따라가서 때리는 중. 총 먹고, 총 먹고 와볼래요?
오케이. 오케이.
몇 번님이에요?
내 앞에 지금 <laughs> 걸어 뛰어가고 있어.
이 번.
얘 도망가고 있어. 좆됐다. 얘 총 먹었다. 아니다, 총 안 먹었다. 얘 바로 내려간다.
들어가세요.
바로 내려간다. 나 여기서 우지 먹고 얘 잡을게. 잡을 수 있으려나? 딴 애들이 싸우면 좆되는데. 하나 기절?
나이스.
나이스.
아, 근데 이거 확킬을 못 찍겠어. 우지라서. 그냥 기절시켜놓고 천천히 할게.
너무 여유 있으시다.
에, 뭐든 호랑이 굴에 가도 침착하면 산다, 그런 말이 있죠. 이따위 게임에서 긴장하면 안 돼.
네.
당황하면 안 되고. 사 대 일 상황이어도 긴장하지 말라.
방금,
침착하라. 그러면 치킨 배달이 올 것이다. 그렇게 생각하시고 풀 파밍하고 다시 잠글게, 잠글게요. 잠깐만, 그 차 나 좀 쓸게. 삼 번님.
같이 가요.
아니, 걸어서 올라가고 나 파밍하고 올라가는데? 님 파밍 다 된 거 아니야?
아,
예. 나 여기 금방 털고 올게요. 빠지는 척 해줄게.
그, 아이디처럼 버리시는 거 아니죠?
저는 마이크 안 하는 사람은 버리는데 마이크 하면 못 하더라도 안 버립니다.
오케이.
걸리면 안 돼요. 나 빠지는 척 했으니까 최대한 나올 때 쏘는 걸로 우리 조금 참을성을 가지고. 아, 저거 씨발 지금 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어도 참아야 돼. 왜냐, 확킬이 안 되거든. 깔끔한 오더.
안 보이는데?
보여, 네 명 다 들어갔음. 지금 파밍 중일 거예요.
아, 확인, 확인.
예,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있어봐요.
아, 이걸 쏘지 말라고요?
확킬 되면 쏴도 돼. 확킬 되면 기절시키고. 근데 확킬 안 되면 뭐, 아니 뭐 쏴도 되고.
오케이, 오케이.
기절시켜버려요.
기다릴게요.
기절시켜버려 그냥 계속 열받게.
나온다.
나온다고 벌써? 어디? 핑 가능?
아니, 아니, 아직 아니. 걸렸어요?
오케이. 기절하면 안 되는데?
어, 씨, 뭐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이거 또 능선 위에 있었구나.
뭐야, 뭐야, 뭐야.
아하.
아,
오케이, 올라가서 좀 살려줘요 님들아. 우리 저분들은 저 해안가까지 가버렸네? 거의 뭐 산옥 백화점에 오셨네. 쇼핑을 하고 계시네. 내가 올라가야 되나? 얘네 아직 올라오는 건 없음. 내가 살릴게. 바로 와줘야 돼요 님들아.
자전거 타고 온다.
누가? 핫장님? 핫장님이 좀 살려줘요 그럼.
사장님, 네, 살려주세요.
나 올라가는 거 봐줄게. 일단 어, 얘네 나온다. 얘네
나와요?
하나 기절. 하나 하킬에다가.
위에 올라가면 바로 보여요.
아니, 올라가지 말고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 봐줘야 돼. 저쪽 이 번 핀으로 나가는 거. 이쪽은 내가 다 볼 수 있거든.
아, 오케이.
하나 잘라놨으니까 세 명 남음. 이제 하나 더 나온다. 제 쪽으로. 여기 핀. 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여기 하나 더 있고 이 번 핀에 둘 남음 이제. 이 번 핀에 하나 있고 라스트 하나 찾아야 됨.
한 명 일.
아, 하긴. 배 탈려 그러나? 글로 간다. 빨핀 쪽. 조심, 두 명. 하나 이, 이까지 갔다.
와, 무빙 대가리 맞췄네.
그쪽으로 나갈라 하나봐, 님들아.
여기 있다, 여기 하나 있다.
오케이. 배 탄다. 얘네 배 탄다.
어, 보트 탄다.
배, 에, 배 조준.
한 명 입수했어요.
배 조준해봐. 타면 바로 쏘자. 타면 쏴야 됨. 하나 기절. 붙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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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자. 이제 살려야 되거든요. 붙어서 여기 있는 거 마무리하고 파밍하고 나오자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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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어디? 살리고 있어요?
네, 일 번 컨테이너 뒤에. 이 번님 그쪽에서 각 나올 것 같은데.
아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살릴 때 잡을게. 붙어줘.
네.
여기. 끝, 끝, 끝.
오, 나이스.
아, 나이스.
All kill. 달달하다. 좋다, 좋다.
빼머네.
삼 번님 그 마이크 콧구멍에 넣고 있어요? 콧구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.
오케이.
오케이. 빼세요. 코 막혀. 아, 우리 제일 쩌랩, 쩌랩님이 제일 늦네, 제일 늦어. 이분은 뭐 튕겼어, 일 번? 일 번님. 이 사람 튕겼나 본데? 기다려봐. 자전거 어디 놔뒀어요? 에?
챙겼다, 일 번. 저거 먹자.
일 번 튕겼어. 자전거를 이 사람 옆에 핀 찍어 놓으면 이따가 들어오면 타고 올 텐데. 여기 자전거 타고 왔지 않나?
그냥 먹자, 이거?
뭐라고요? <laughs> 먹자고요? 잡고? 너무한가요? 튕긴 표시도 안 나는데 저거 연기하고 있나? 설마? 대호야, 연기 중이냐?
생긴 것 같은데?
튕겼으면 그거 번개 표시 난단 말이야. 근데 안 나는 거 보니까 연기 중일 수도 있어. 이 랭커드에 미친놈들이 생각보다 많다 말이죠.
나갔다. 먹을 걸 저거.
튕겼나 진짜? 다시 들어오겠지. 사부님,
네?
디코 중이에요?
아니요?
아니에요? 대답이 없어서.
오케이, 브리핑 우리 열심히 합시다. 홍일점이 마이크를 끄고 있으면 굉장히 기운이 안 나거든요. 이 번 먹을게요. 이 번.
네. 저기 삼 번 핑 지붕에 있어요. 사 번 핑 지붕.
확인. 저거 같이 쏠 수 없나 저거? 기절. 지붕에 있는 거 기절. 확킬. 깔끔했고. 열받았다 얘들. 화가 많이 났네. 우리가 가긴 가야 되는데 우리 카오 쪽으로 돌아서 나갈까요? 해안가 타고?
네.
네.
좋아요. 대답 좋아요. 우리 오는 거 들켰나요? 올 때?
네.
봤어요 쟤네가?
네, 저기 사 번님 기절하셨어.
연막을 뿌리면서 와야 될 것 같은데.
연막 없어요.
오케이, 그럼 내가 그냥 붙어줄게.
아이.
저건 이제 못 살려.
응, 가요, 가요.
못 살리고 여기 저, 저한테 오시면 될 듯. 얘네 잡아야 된다. 얘. 얘네 싸우고 있고 여기 창고에 세 명 다. 여기 하나.
너무 잘하시네.
기가 막히죠. 잘하긴 해. 와줄 수 있나? 수류탄 있으면 하나 까면 좋을 듯. 뒤로 빠졌다. 하나 또 기절.
어.
둘 기절. 다 컷, 다 컷. 아, 도트가 없어가지고.
아, 이 뒤만 줄줄 따라다닐걸.
그러니까 그 죽고 나서 하는 후회는 뭐다? 어, 필요 없다. <laughs>
아,
칠탄 좀? 아, 칠탄이 없어 애들이. 연막 좀 앞에 작업 좀 쳐주실래요? 연막?
연막이 없어요.
없어요? 오케이. 내가 늦게 부른 거지?
가져야? 내가 뿌려줄게. 우리 팀만에서 오른쪽 능선 꼭대기 하나 있고.
네.
오케이, 우리 최대한 안 쏘고 그냥 일단 들어갈게요. 여기 하나 있었고.
진짜.
에, 이걸, 이걸 맞춰? 살려줄게. 나무에 있어봐요. 여섯 명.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있고. 아, 오케이. 어딘지 확인. 오, 존나 잘 쏴. 저 새끼 건들면 안 된다. 저쪽 쳐다, 쳐다도 보지 마, 저쪽.
오, 어, 저거 돌. 저거 돌 맛있겠다.
아, 봤어. 이쪽에 하나 있고. 근데 얘를 잡아주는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.
풀. 어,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야.
잡아주면 쟤네를 도와주는 거라서 우리가 일단은 이쪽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한번 뛰어보실래요? 내가 쏘는 애 쏴줄게. 정면에서 이제 우리만 본다. 아, 너무 많다.
사 대 이야?
네, 그런 것 같아. 이걸 붙어? 또? 붙을, 붙을, 붙어도 되겠어? 아!
아.
까비!